오늘 좀 마이크에 문제가 있는 관계로 죄송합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발표자로 엘티메이드의 김대웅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엘티메이드 광-, 발표 아이템은 즉석 레이저 인쇄 시스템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엘티메이드 대표 김도웅입니다. 아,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좀 자료도 많이 준비를 했는데 좀 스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엘티메이드에서는 이제 기존의 인쇄 장비를 활용한 그 소재 인쇄 프린팅 방식이 아니라 그 레이저 토너를 이용해서 누구나 쉽게 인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는 그 그냥 종이 인쇄가 아니고요. 나무나 그런 타일이나 뭐 가죽이나 이런 소재에다가 직접 인쇄를 할 수 있는 방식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걸 소형화를 시켰고요. 그래서 올해 그 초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했는데요. 일단은 필요한 거는 열 프레스와 전용 프린터, 전용 전사지와 이제 전용 토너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 개발을 해서 지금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방식은 간단한데요. 어, 출력한 이미지를 레이저 토너와 전사지를 이용해서 출력한 이미지를 열 프레스로 고온과 고압을 주, 줘서 이제 소재에다 융착을 시키는 방식입니다. 어, 거의 소재, 인쇄할 수 있는 소재 제한이 거의 없습니다. 한 백 도 정도만 견딜 수 있는 소재면 거의 다 인쇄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확장성이 굉장히 많고 소재별로 좀 다양하게 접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그 시장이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동영상을 보면서 좀 설명을 해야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고객이 커플 사진 같은 걸 사진을 주면 즉석에서 뭐 이메일이나 뭐 카카오톡이나 이걸 이용해서 이제 컴퓨터에 저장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이즈, 소재에 맞게 사이즈 편집을 해서 저희 토너와 전사지 이용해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보통 출력은 한 이십 초 내로 나오고요. 그 편집은 한 일 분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열 프레스, 저희가 개발한 열 프레스에 지금 이제 소-, 인쇄하는 소재는 엠디에프인데요. 엠디에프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한 천 원 정도 되는, 천 원 미만의 그런 소재인데 여기에다 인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판박이랑 거의 같다 보시면 되는데, 토너의, 토너는 그 마이크로 고분자 가루 입자입니다. 그래서, 어, 변색이 없고요. 번지질 않습니다. 그게 가장 큰 특징이고, 그래서 그 소재에 맞는 온도와 압력과 시간을 주게 되면, 어, 삼박자에 의해서 소재 그대로 열 융착이 됩니다. 보통 나무 소재들은 잉크젯으로 이제 인쇄를 했을 때는 전 처리를 해줘야지 번지질 않는데, 보시다시피 백 퍼센트 이제 토너가 열 융착이 되면서 완전히 식은 다음에는 내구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에 넣어도 번지거나 뭐 변색이 되지 않고요. 그 모든 소재는 같은 방식으로 보게 되는데요. 굉장히 누구나 쉽게 간단하게 한, 한 두세 시간 교육만 받으면 즉석에서 바로, 어, 저희 시스템 이용해서 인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소재들을 저희가 나열을 해봤는데, 어, 이 소재들 말고도 굉장히 또 계속 새로운 소재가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 거기에 맞게 이미지를 입히면 아까 보셨던 엠디에프 같은 경우도 천 원짜리가 보통 저렇게 인쇄를 하게 되면 만 오천 원 정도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고부가가치 사업이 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자작나무인데, 자작나무 사육 인치가 그것도 뭐 천 원 정도 원가인데, 인쇄를 하게 되면 인쇄 단가는 저 정도면 한 오백 원 정도, 오백 원 미만으로 보시면 됩니다. 삼백원에서 오백 원인데, 그렇게 되면 저렇게 되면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판매할 수 있는 상품이 바로 되고, 또 작품이 될 수도 있고, 사진 내면 액자가 될 수도 있고, 또 글이나 글씨를 넣으면 또 자기만 또 새로운 작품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저희가 접목해본 소재들입니다. 어, 토너 입자 같은 경우는 이제 모공이 있고 자연적인 소재일수록 더 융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인위적이 않고 자연적인 나무라든지 뭐 돌, 그냥, 그냥 돌이라든지 가죽이라든지, 원래 기존에도 인쇄하기 힘들었던, 힘들었던 소재들인데 오히려 저희 건 더 쉽습니다. 그래서 다른 전처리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또 인쇄 과정에서 냄새가 없고, 그리고 또 되게 간단합니다. 보-, 보통 거의 다 모든 인쇄 작업을 합쳐서 삼 분 안에 다 나오고요. 사이즈의 제한이 에이쓰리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는 게 제한이 있지만, 그 보통 저희가 보통 실사용할 수 있는 소재는 에이쓰리 미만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뭐 아크릴이라든지 타일이라든지 뭐 코르크라든지 다양한 소재 지금 접목해서 그건 이제 저희 지금 밖에도 전시를 하고 있고요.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 굉장히 많이 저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clears throat> 이십에 이십 각짜리, 이십에 이십 센티미터짜리 이제 타일을 붙여서 타일, 큰 타일 액자를 만듭니다. 이것 또한 이제 전, 전처리, 후처리 전혀 없이 그냥 바로 아까 그 방식으로 인쇄를 한 거고요. 어, 만약에 외벽이나 이제 좀 욕실로 설치했을 때는 후 코팅은 필요하지만 그냥 실내에 그냥 단순이었을 때는 후 코팅이 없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개발한 양방 액자라는 건데요.
야광 소재 인쇄가 가능하기 때문에 또 즉석에서 자기가 원하는 제품 하나만 또 소량 다품종이 가능해서 원하는 소재를 즉석에서 이렇게 뭐 각각 뭐 삼 분씩 칩이면 금방 뭐 한 시간 이내에 이런 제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재 접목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다양한 분야에 접목이 가능합니다. 뭐 보-, 보통 보시면 이제 공방 쪽이나 교육 산업 쪽에 가장 저희 시스템을 접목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소재는 있지만 이제 인쇄가 필요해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고부가치로 제품을 만들고 싶을 때는 저희 시스템 이용하면 굉장히 쉽게 가능합니다. 현재 저희가 이제 시스템을 이제 납품한 업체들을 몇 가지 있는데요. 크게 이제 크래프트하우스라고 이제, 어, 조그만 용품이나 이제 수공예 용품을 가장 큰, 국내 가장 큰 업체인데, 지금 강변 테크노마트에 가시면 지금 뭐 매장에 저희와 함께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저희 시스템을 구매하셔서 매장을 차릴 수 있어요. 담양에 가시면 어, <clears throat> 프로방스라는 이제 관광지가 지금 새로 지금 구성 중입니다. 거기에 이제 미리 입점하셔가지고 지금 그 하루 매출 보통 삼십에서 오십 정도 매출을 올리시고 계시고요. 이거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저희 단독 상품만 갖고 그냥 나무나 야광액자 단독 상품만 갖고도 충분히 이제 매장에서 매출을 이루어내고 계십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포토트라고 해서 이제 이동형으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본 건데요. 보통 다른, 어, 인쇄 장비 같은 경우는 전원을 끄면 안 되기 때문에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근데 저희는 전원을 꺼도 상관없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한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어, 일단 냄새가 안 나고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뭐 이동형이든지 매장형이든지 다 가능할 수 있도록 이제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어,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인쇄 장비들은 일반 잉크젯 프린터 이런 것들 다 개조를 해서 만들기 때문에 보통 가격대가 굉장히 비싸요. 보통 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뭐 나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 없을 그런 규모를 가져야 되고, 대부분의 이제 대량 시스템이고요. 저희 이제 소량 다품종 시스템이라서, 그리고 그 보통 이 다 거의 다 잉크젯을 개조했기 때문에 그 헤드라, 어, 그 잉크에 그 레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헤드가 백 퍼센트 없고요. 아직까지 그거는 원천 기술 자체가 일본에 있기 때문에 그 전용으로 나온 헤드도 없고 해서 예, 원천적으로 이제 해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토너를 이용해서 개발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어, 원가 부분에서나 이제 사-, 그 생산 원가 부분에서도 굉장히 한 삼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정도 가격으로 저렴하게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헤드가 없기 때문에 유지 관리가 굉장히 쉽습니다. 보통 이제 동네, 어, 어, 이런 매장 같은 경우는 이제 동네에 없는 이유가 왜냐면 그 시, 그 장비를 유지하려가 유지 관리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패드가 막히면 보통 이백만 원 정도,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를 또 지불하면서 교체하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냄새가 나고 하기 때문에 시-, 그냥 그 동네 주변에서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고요. 지금 저희 시스템으로 지금 하나씩 지금 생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걸 이용해서 이제 매장을 프랜차이즈 시스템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계획을 세워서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료가 많아서 스킵을 하겠습니다. 저희 시스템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지금 전문 관광지를 통해서 전문 이제 인쇄 즉석 차, 즉석 샵이랑 이제 도심 같은 경우는 이제 카페와 결합해서 즉석 포토 카페를 지금 계획 중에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과제로 이제 추억나무랑 카페로사는 두 가지 브랜드로 지금 론칭을 진행 중입니다.
네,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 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셔서요. 네, 다 답변을 드리지 못하는 점 진심으로 양해 말씀 먼저 드리겠고요. 먼저 예상 소비자는 얼마인가요? 라는 질문 주셨습니다.
예상 소비자, 예상 소비자는 보통 저희가 이제 운영, 운-, 운영을 해봤을 때 이제 보통 이십 대 여성분들부터 사십, 오십 대 여성분들은 거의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다 이제 굉장히 반응이 좋고요. 이제 사십, 오십 대는 남성분들, 젊은 남성들은 별로 안 하더라고요. 예. 보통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상품 자체는 즉석에서 이제 사진을 찍어주는 형태로만 지금 진행했기 때문에 또 여성분들이 가장 큰 고객이고, 보통 이제 자식 사진이나 손자 사진이나 아니면 강아지 사진들을 굉장히 많이 해가는 편이고요. 이제 보통 이제, 어, 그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이제 그림을 같이 저희 소재에 접목을 해서 또 부가가치 있는 상품을 만들어서 하고 계십니다.
네, 짧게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형상이 복잡할 경우는 어떻게 인쇄하죠? 라는 질문 주셨는데요. 그러니까 복잡할 경우 인쇄가 가능하냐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평면밖에 안 되고요. 이제 보통 평면이 아닌 것에 인쇄할 수 있는 장비 자체는 아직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 해외 같은 경우 있긴 한데 굉장히 고가고 그래서 일반 이제 하기가 좀 어렵고요. 저희는 이제 그 평면이나, 어, 이제 컵 같이 이런 규격화된 이런 곡면 같은 건 가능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기존 경쟁업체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가장 큰 장점 그리고 차별화된 차이점, 네, 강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질문 주셨습니다.
네, 가장 큰 장점이 유지관리가 쉽고요. 네, 누구나 하루만 배우면 할 수 있다는 거고, 다른 장비들은 최소 일 년 정도는 고생을 해야지만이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그래도 이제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냄새가 안 나고 소리가 안 나는, 안 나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하실 수가 있는 가장 큰 장점.
네, 심사위원분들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요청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하고 추정 매출 및 손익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질문하고 싶습니다.
아, 그 자료는 이제 뒤쪽에 있는데 일단 저희가 지금 이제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저 최소한 삼억 정도 이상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매출 계획은 향후 오 년간 한 이백 개 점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제 매출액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자료가
네, 답변이 되셨나요? 네, 혹시 더 질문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 지금 십 초가 남은 관계로 네, 인쇄가 불가능한 재질도 있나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요. 재질 관련해서
네, 불가능한 소재는 이제 비닐류나 이제 백 도 정도 열에 약한 소재들.
네. 네, 발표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